세계에서 제일 강한 나라가 미국이에요. 미국이 세계 강대국이 돼 있는 것은 그 법치가 강하단 말이야. 얼마나 법을 집행하는 자들의 힘이 강하냐, 그게 미국이야. 그 우리는 말이야, 법을 장난으로 나이롱에 나이롱. 법을 지키는 사람은 거짓, 법을 안 지키는 사람은 돈 많은 사람. 뭐 이런 식이 부익부 빈익빈하고 똑같대, 그죠? 법에서는 그 말을 뭐라고 그러지? 유전무죄, 무전유죄. 돈이 있으면 유죄가 돼. 돈이 있으면 무죄가 돼. 그게 우리나라 법이야. 미국 법은 그러나 그런 나라는 우리 같은 그런 법치주의는 이게 개판이라고 그래. 개판. 개판 민주주의. 그러니까 법에 대해서 너무 정신이 흐릿하다. 나는 대통령이 되면은 고위공직자와 대통령은 국회의원도 마찬가지고 누구든지 임기 내에 처벌할 수 있지만 임기 이후에는 그 죄를 물을 수 없다. 전직 대통령들에 대한 조사 없어. 앞으로 그 제도는 없애겠어. 나는 법을 바꿔버려. 고위공직자는 임기가 끝난 이후에는 물을 수 없다. 알겠죠? 그러니까 어떤 검사든 살아있는 권력한테 대들어보라 이 말이야. 죽은 권력한테 대들지 말고. 알겠죠? 아니, 바다에 낚시 간 사람이 죽은 고기 낚나? 살아서 펑덩거리고 나가 왜 낚시지? 어디 죽은 고기를 낚냐 이 말이야. 아니, 썩은 고기를 낚고 앉아있어. 알겠죠? 이런 썩은 국민의 법치주의는 잘못돼 있단 말이야. 인권 변호사들이 막을 내릴 때 하늘의 인권을 가져오는 자가 나타나. 음.